어쩔, 열지를 못하네. 엄마가 너무 어렵게 해놨나? 좌절감 느끼게 되는 거 아니야? 음, 어떡해. 엄마가 그랬다. 도와줘야 되겠다. 근데 이거 도와줘도 되는 거야? 육십팔 번. 어? 삼십구 번. 오, 기술이 좀 는 것 같은데? 자, 자리를 보니 육이군. 되게 쉬워졌네? 짜잔. 이십오 번. 하나 더. 오, 빠르네. 사십삼 번. 안 되겠어. 어려우니까 천천히 먹게 되겠지? 심심할 때 먹어요. 안 치울게요. 그런데 엄마가 개수를 세봤더니 사십이 개더라. 요번 로또는 꽝이에요, 꽝! 하나도 못 열었어? 할 수 있게 될 거야. 너의 식탐 정도라면. 그냥 자네. 포기, 포기했어?